오늘은 첫날이어서 이제 간단하게 Elasticsearch를 소개하고 특징이랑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설치하고 이제 뭐 이것저것 검색이나 설정 같은 걸 할 텐데, 거기에 앞서서 좀 개념적인 부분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진행할 목차인데요. 먼저 이제 Elasticsearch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Elasticsearch가 가지는 특징, 그리고 이제 Elasticsearch가 어디에 이제 활용이 될 수 있는지 하고, 이제 그 뒤로부터 Elasticsearch를 이제 앞으로 학습할 때 좀 기본적인 개념들 간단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lasticsearch라는 거는 그 Apache Lucene이라고 하는 그 오픈소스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그거를 기반으로 하는 자바의 오픈소스 분산 검색 엔진이고요. 이런 이제 방대한 양의 데이터, 요즘 이제 뭐 빅데이터라든지 이런 엄청나게 많은 로그 같은 것들을 빠르고 이제 거의 실시간에 가까운 환경으로 저장하거나 이제 검색이라든지 분석 같은 기능을 지원을 하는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아마 Elasticsearch 하시면은 여기 뭐 대부분 들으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이제 ELK stack, ELK stack이라고 또 하는데, 그 ELK stack이랑 이제 좀 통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요. 보통 이제 그 ELK stack 이루어지는 구성이 Elasticsearch를 통해서 그 Logstash라고 해서 이제 그 로그를 수집하고 그거를 좀 변환시켜주는 소프트웨어가 또 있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받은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Elasticsearch에서 검색을 하고 그거에 대한 이제 분석을 진행해서 어떤 통계치를 내는 역할을 하고요. Logstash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수집 어떤 데이터라든지 로그 소스로부터 이제 받은 데이터를 parsing해서 Elasticsearch로 전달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Kibana라는 그 모니터링 좀 시각화를 지원을 해주는 소프트웨어인데, 이 Elasticsearch로 이제 검색한 데이터들을 외부로 이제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기능을 하는 걸 이제 이렇게 통틀어서 ELK stack이라고 일반적으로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과정에 좀 최종적으로는 Elasticsearch에 대해서 이제 운영하는 방법, 어떤 로그 설정 방법을 학습을 하고 최종적으로 이제 이 ELK stack을 구성을 해서 저희가 좀 보안 쪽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개발 쪽 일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각자 그 좀 필요로 하는 환경에서 필요로 하는 데이터 같은 것들을 좀 수집해서 하는 실습 같은 거를 진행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Elasticsearch의 어떤 특징인데요. 사실 뭐 이거를 지금 이렇게 텍스트로 설명을 해도 크게 와닿을 것 같진 않아서 아마 실습하면서 아마 좀 설명을 보충을 할 것 같은데요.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은 그 분산 시스템, 지금 이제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게 하나의 동그라미 원이 각각 이제 하나의 노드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각 노드들이 하나의 그 처리를 나눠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처리를 나눠서 처리를 하고 이 각각의 이제 처리하는 것들을 복사본을 이 다른 노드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노드 하나가 문제가 생겨서 이제 데이터가 손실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이제 옆에 붙어 있는 다른 노드들이 데이터를 분산 저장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이런 그 분산 처리로 인해서 각 노드들이 이제 서비스에 문제가 생겨서 종료되거나 이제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노드를 통해서 이제 서비스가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높은 가용성을 보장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ulti-tenancy라고 해서 제가 이제 보안 쪽 일하다 보니까 이런 개발 쪽 용어에 좀 생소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좀 설명을 이렇게 추렸고요. 이 뒷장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텐데 이 Elasticsearch 같은 경우는 수집하는 데이터들을 그 indexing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그 각각의 이제 인덱스라는 그 그룹에 저장을 하는데, 그걸 이제 일반적으로 이 인덱스가 RDBMS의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면은 이 여러 개의 이제 RDBMS 즉 인덱스가 생기게 되는데, 이 여러 개의 인덱스를 그 하나의 소프트웨어 Elasticsearch를 통해서 어떤 명령이라든지 질의를 함으로써 이 모든 인덱스에 서비스 검색이란 서비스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통합해서 관리를 할 수 있다, 뭐 그런 개념이라고 좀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이제 JSON과 RESTful API라는 그 기능을 지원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Elasticsearch 같은 경우는 그 데이터들을 JSON 구조로 저장을 하기 때문에 오늘 JSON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물론 뭐 JSON의 그 구조적 특성상 좀 검색이라든지 접근성이 용이하다는 점, 뭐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뒤에는 그 지금 ELK Stack이라는 거를 지금 활용하는 사례 몇 가지 제가 그냥 임의로 넣었는데, 뭐 삼성 SDS 같은 경우 이제 Elasticsearch를 이용해서 삼성의 이제 SDS 챗봇 BT라고 이제 그 enterprise 업무 볼 때 그 자동화 AI 솔루션 그걸 이제 구현할 때 Elasticsearch를 사용을 했다고 하고요. 포스코 같은 경우에 이제 Elasticsearch 기반으로 해서 기업에서 이제 사용하는 사용자들 중심의 검색 엔진 기능을 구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위키피디아라든지 여기 Stack Overflow, GitHub 같은 저희가 좀 많이 사용하는 이런 온라인 사이트들에서도 이 방대한 양의 정보들을 검색하는데 Elasticsearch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혹시 뭐 Elasticsearch를 통해서 뭔가 만들 생각이 있다고 하시면 여기 이제 Elasticsearch 활용 사례 공식 홈페이지 가시면은 Elasticsearch를 이용해서 어떤 뭐 회사들이 기능을 구현했고 어떤 기능을 구현하는데 Elasticsearch를 사용을 했는지 뭐 이런 분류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참조하셔서 본인이 생각하시는 게 있다고 하시면은 좀 찾아보시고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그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multi-tenancy 관련해서 이제 <clears throat> 이 Elasticsearch가 이제 데이터 색인이라는 작업을 하는데요. 먼저 그 용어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정의를 해드리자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밑에 이제 그림과 같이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 어떤 원본 텍스트라고 하는 기본적인 데이터가 있다고 하면은 그 원본 텍스트를 텍스트 그 indexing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Elasticsearch가 그 텍스트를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 indexing을 통해서 텍스트를 분석을 하고 최종적으로 이제 그 각각 텍스트에 대한 인덱스가 생성이 되게 되는데요. 이런 인덱스, 생성된 인덱스는 이렇게 이제 인덱스라고 하는 하나의 이런 객체에 담기게 되는데, 이런 인덱스에 그 저희 사용자들이 필요한 결과에 대한 이제 질의를 하게 되면은 인덱스로부터 제가 요청한 질의 결과에 대해서 받게 되는 일련의 과정이 있고요.
또 이제 아마 앞으로 이제 진행하면서 조금 용어에 대한 그런 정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이거는 그냥 Elasticsearch가 데이터 처리하는 일련의 검색 과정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JSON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Elasticsearch 같은 경우는 모든 데이터가 기본적으로 JSON 형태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JSON에 대한 이제 문서가 어떻게 이제 해석을 하는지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이제 JSON이라는 건 이제 JavaScript Object Notation이라고 해서 하는 그 용어의 축약어로 데이터를 이제 저장하거나 전송할 때 이제 많이 사용되는 형식인데요. 보시면 이제 밑에 보시는 게 이제 제가 샘플로 하나 적어서 이제 캡처 뜬 건데 이런 name이라는 키값에 DS1405라는 값이 들어가고 age라는 키값에 28, 이건 아니고 그룹이라는 키값에 그 true라는 이제 값이 들어가는 이런 식으로 이제 JSON 형식으로 저장을 하게 되면은 이거를 이제 일반적인 웹에 그대로 전송을 하게 되는데요. 잠깐 보여드리면은 보시면 지금 제가 이 localhost 9200번 포트에 이제 query라는 함수로, query라는 이제 명령어로 요청을 했을 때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JSON 형태로 이제 응답을 받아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Elasticsearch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처리를 하기 때문에 JSON이 이제 어떤 데이터를 이제 키로 받고 그 키값에서 어떤 값을 읽어오는지 그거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저장되는 데이터 형식을 잠깐 보여드리면은 보시면 지금 이거는 제가 설치를 해서 쓰고 있는 엘라스틱서치인데요. 아직 수집하는 데이터는 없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서버, Elasticsearch 서버에 대한 어떤 시스템 로그들 그런 게 계속 쌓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타입이라는 키에 서버가 들어가고 뭐 timestamp에 이런 시간값들이 들어가는 걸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이런 데이터들을 필요한 이제 query를 입력해서 저희가 필요한 데이터들을 여기서 이제 시간만 뽑겠다면은 시간만 뽑고 메시지만 뽑는다면 메시지만 뽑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를 진행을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RESTful API라는 개념인데요. 먼저 이제 RESTful API를 설명하기 전에 REST라는 용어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발음이 되게 어렵기 때문에 지는 않고 이제 간략하게 이제 해석하면은 그 자원에 대한 상태를 이제 주고받는 모든 것을 의미한다고 이제 사전적인 의미로 위키에 나와 있어서 제가 옮겨 적었고요. 좀 쉽게 일반적으로 이제 쓰는 용도로 해석하자면은 보통 아까 보셨듯이 제가 xget curl로 이제 get을 요청했을 때 JSON 형식으로 이제 받아왔던 것처럼 이런 HTTP URI를 통해서 그 자원을 명시하고 그 HTTP method, get이라든지 post 같은 method를 통해서 해당 자원에 대해서 이제 CRUD 작업을 적용하는 방식인데요. 이런 REST 기능을 지원하는 API를 구현한 게 이제 REST API가 되겠고요. RESTful API라는 거는 용어가 이제 계속 바뀌어서 제가 헷갈려서 적었는데 RESTful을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위에 설명드렸던 REST라는 아키텍처를 구현하는 웹 서비스를 나타내기 위해 사용되는 용어인데요. REST라는 방식을 REST답게 이제 적용하는 그런 시스템을 RESTful이라고 이제 지칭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RESTful이라는 거는 어떤 시스템이 모든 기능이 REST API로 적용이 된 거를 RESTful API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간략하게 제가 아까 보셨던 송신 과정을 표로 표시한 건데요. 클라이언트가 이제 이런 식으로 웹 서비스에 요청을 하게 되면 웹 서비스는 모든 요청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JSON 형태로 처리를 하게 되면서 이런 식으로 처리되는 일련의 과정들, 이런 게 RESTful API라고 간략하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뭐 처음이라 간단한 그 개념 잠깐 설명드렸고요. 제가 잠깐 Kibana하고 해놓은 게 있는데 그거 잠깐 보여드리고 이번 강의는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건 아까 보여드렸던 JSON 테스트 데이터고요. 지금 이게 데이터 수집하는 게 없긴 한데 지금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Kibana라는 그 시각화 프로그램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여기 굉장히 종류가 많이 있어요. 로그 데이터도 있고 SIEM도 있고 여기 그냥 CSV라든지 죄송합니다. CSV라든지 어떤 로그 파일 그런 걸 이제 업데이트해서 그걸 이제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그런 기능도 하는데요. 이제 뭐 간단하게 그 샘플로 이제 보여드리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는 지금 기본적으로 이제 제공하는 UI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들이 어떤 수집하는 데이터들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보기 좋게끔 표시해 주는 건데요. 아마 이 강의 진행하면서 이제 중간에 이거를 할지 안 할지는 좀 진행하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UI 지원하는 게 있고, 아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거는 보시는 건 이제 웹 로그에 대한 샘플 데이터고요. 강의를 진행하면서 할 거는 아마 윈도우 이벤트 로그라든지 DNS 서버 로그, Snort나 뭐 이제 어떤 보안 쪽에 뭐 수집할 만한 그런 로그들을 이제 연동시켜서 수집을 하고 최종적으로 그 ELK stack을 통해서 좀 시각화해서 표현하는 그런 과정을 진행을 할 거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 혹시 뭐 질문 사항 있으신 분 계시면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